안녕하세요. 스포츠서울닷컴 리포터 장유영입니다. 2013년 계사년이 시작되자마자 스타들의 연애 소식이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구었는데요. 과연 어떤 스타들이 화제의 중심에 서 있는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스포츠서울닷컴에서 2013년 단독 보도한 첫 번째 톱스타 커플, 그 주인공은 바로 배우 박하선과 류덕환입니다. 1987년 동갑내기 커플인 박하선, 류덕환 커플은 지난해 5월부터 연인으로 발전해 7개월째 교제를 하고 있다는 것이 취재 결과 밝혀졌습니다. 맹추위가 기승을 부린 12월에도 둘은 한밤의 데이트를 즐겼으며 여느 연인들처럼 팔짱을 끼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장면이 포착됐는데요. MBC 시트콤 하이킥 짧은 다리의 역습 촬영 당시 드라마나 영화 촬영과 다른 환경 때문에 힘들어했던 박하선을 류덕환이 위로하고 또 격려하면서 자연스럽게 연인이 됐다고 하네요. 두 분 앞으로도 서로에 대한 애정 변치 않길 바랄게요. 박하선, 류덕환에 이어 스포츠서울닷컴이 포착한 두 번째 톱스타 커플 기대되시죠? MBC 1일 드라마 오자룡이 간다에서 실감나는 커플 연기로 주목받고 있는 오연서와 이장우가 드라마뿐만 아니라 현실에서도 훈훈한 사랑을 이어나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두 사람은 촬영 후 늦은 저녁을 먹거나 차를 마시면서 주로 작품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했다고 전해지는데요. 촬영이 끝난 후 서로를 생각하는 살뜰한 마음이 느껴지시나요? 방송 관계자들은 동국대 선후배라는 점과 젊은 배우들이 드라마를 이끈다는 점이 두 사람을 커플로 연결해준 것 같다고 전했는데요. 두 젊은 배우의 행복한 러브스토리 2013년의 시작을 훈훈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은 올 초 대한민국 탑배우 김태희와의 열애설이 터지며 곤혹을 치르고 있는 비에 관한 소식입니다. 2013년이 시작되자마자 열애설이 터지며 군법 위반에 대한 사실들도 덩달아 부각된 비가 결국 국방부의 징계를 피할 수 없게 됐다고 하는데요. 국방부 관계자는 정례 브리핑에서 공무 출타 외 사적인 접촉은 복무규율 위반이라고 밝히며 다른 장병들과의 형평성에 맞게 조치할 것으로 안다고 전했습니다. 핑크빛 열애설과 함께 불거진 월드스타 비의 징계 결정에 팬들도 의견이 분분한데요. 호사다마란 말이 딱 어울리는 상황인 것 같네요. 자, 지금까지 스포츠서울닷컴 리포터 장유영이 전해드린 소식 잘 보셨나요? 제가 소개해드린 이슈들은 빙상의 일각. 여러분의 호기심을 충족시켜줄 다양한 이슈들을 만나시고 싶으시다면 스포츠서울닷컴의 곳곳을 지금 당장 둘러보세요.